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승패 프리뷰, 이번에는 유로파의 팔월 육일, 칠일 각각 네 경기 총 여덟 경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육 일의 첫 번째로 샤흐타르와 볼프스부르크의 경기. 샤흐타르는 지난 일 차전 맞대결에서 모라에스와 안토니오의 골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죠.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은, 어, 팔 강 진출의 구분응선을 넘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스마일리와 도도의 윙백 오버래핑 또한 유럽 상위권 팀의 풀백과 비교해도 손색이 전혀 없습니다. 이번 경기 비기기만 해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아, 수비적으로 다소 나올 것이 예상되나 샤흐타르의 수비벽은 공격만큼 임팩트가 있지는 않습니다. 볼프스부르크는 일 차전 홈경기에서 패배하여 이번 원정 반드시 승리만 노려야 합니다. 일 대 영으로 승리하여도 원정 다득점에 밀려 샤흐타르가 진출하기 때문에 두 골 이상은 무조건 득점하여야 하는 경기죠. 아, 최근 분데스가 재개된 이후 경기력을 막바지까지 잘 유지하였고 시즌 마무리 또한 곧잘 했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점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베흐호스트의 결정력이 살아나고 있고 샬거와 아놀트의 중원은 샤흐타르와 비교해서 우위를 확실히 가진다고 할 수 있죠. 부상에서 메흐메디가 복귀하였고 원정과 홈에서 경기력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는 수비가 약한 샤흐타르가 수비 위주의 경기를 하다 무너질 가능성이 큰 경기입니다. 따라서 볼프스부르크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코펜하겐과 바사크세히르의 경기. 어, 코펜하겐은, 어, 지난 원정길 패배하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팔 강 진출을 위해서는 반드시 승리하여야 하죠. 일 대 영 승리를 하게 된다면 연장전으로 접어들 것이고 이 대 일 승리를 하여도 원정 다득점에 의해서 팔 강 진출에 실패합니다. 산토스와 펄크 그리고 느도예 등의 공격 자원을 모두 총출동시킬 것으로 예상되는 바이고 코펜하겐이 조별 라운드를 통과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공격에 비해서 수비의 강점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다소 버거운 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코펜하겐이 선제골을 넣는 흐름이 나온다면 어, 한 골만 먹어도 세 골이 필요한 코펜하겐은 다소 내려앉아 연장전을 기다리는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바샥세일은 홈에서 미스카의 골로 승리를 따냈었죠. 중원에서 알렉시치와 데크데미르 등 점유율을 가져오는 축구가 빛을 본 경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뎀바바의 움직임 또한 빅클럽에 있을 때 수준보다 더 올라온 모습 볼 수 있죠. 이번에 코펜하겐이 매우 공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지만 바샥세이가 한 골만 기록한다면 세 골이 필요한 코펜하겐은 다소 부담감을 가지고 무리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코펜하겐이 선제골을 넣게 된다면 매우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따라서 저득점 경기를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맨유와 린츠의 경기. 이번 경기는 아마 십육 강에 진출한 팀 중 가장 전력차가 크게 나는 두 팀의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 원정 오 점 차로 대승을 거둔 맨유는 이미 팔 강 진출을 거의 백 퍼센트 확정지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게다가 리그 재개 후 매우 좋은 모습 보이며 리그 사 위까지 올라가 다음 시즌에는 챔스를 진출하게 된 맨유입니다. 이번 경기 맨유가 로테이션을 돌릴 확률이 매우 높지만 뭐 리그 일정도 끝이 났고 팔 강 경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베스트 십일이 모두 출전할 가능성 또한 지금 배제할 수가 없는 상태죠. 린츠는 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삼 연패를 당하며 잘츠부르크에게 우승까지 뺏겨버리며 좋지 않은 흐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어, 칼라우스와 프리저 선수들은 체력 저하가 눈에 띄게 증가하였고 역시나 이 팀의 문제는 확실한 스트라이커가 없다는 점이겠죠. 맨유의 견고한 수비를 뚫을 만한 패스를 찔러주는 미드필더 자원 또한 존재하지 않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올드 트래포드에서 이변을 일으킬 확률은 영 퍼센트에 가깝다고 볼 수 있고, 아, 맨유의 이 군 선수들이 와도 린츠의 경기력이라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맨유의 승리를 예측, 예측합니다. 육 일 마지막 경기 인터밀란과 헤타페.
인터밀란과 헤타페의 리그 후반기 일정에서 페이스가 아주 많이 차이가 나는 것 축구팬 모두가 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테르는 세리에 막바지 스퍼트를 끌어올려 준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죠. 애슐리 영, 모제스 등의 측면 선수들은 말할 것도 없고 루카쿠와 라우타로가 이끄는 공격, 게다가 그 뒤를 받치는 산체스 또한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릭센이 후보에 들 만큼 최고의 미드필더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 게다가 그 페이스 또한 무지막지하다고 말할 수 있죠. 아마 맨유와 더불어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가 아닐까 생각들지만 일 차전을 치르지 않아서 정보가 많이 없기 때문에 다소 조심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헤타페는 시즌 마무리가 매우 부진했죠. 니옴 선수는 퇴장을 밥 먹듯 당하는 무리하는 태클 보여주었고 수아레즈의 선수, 수아레즈 선수의 부상 또한 겹쳤습니다. 무엇보다 마타와 앙헬 등의 골 마무리가 매우 부진하였죠. 수비의 강점 또한 다소 사라진 모습 보이고 있고 이 팀의 자랑인 중원 쿠쿠렐라와 막시모비치 또한 인테르의 중원을 상대할 때는 그다지 매력적인 점유율을 가져오는 데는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죠. 이번 경기는 두 팀의 흐름이 그대로 반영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따라서 인터밀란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이제 칠 일의 네 경기로 넘어와서 레버쿠젠과 레인저스의 경기. 레버쿠젠은 리그에서 사 위를 노리며 다음 시즌 챔스를 노렸지만 막바지 부진하면서 다음 시즌 또한 유로파의 손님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컵대회 결승에서도 패배하며 우승을 놓쳤죠. 하지만 일 차전에서 보시다시피 두 팀의 객관적인 전력차가 뚜렷합니다. 원정길에서 삼 대 일 대승을 거두었기 때문에, 어, 이 대 영 패배를 당한다고 해도 레버쿠젠이 팔 강에 진출할 만큼 유리한 상황이죠. 폴란트와 디아비 그리고 베일리 등이 최전방 모두 출전 가능 통보를 받았고 바움가르팅거가, 아, 바움가르틀링거가 이끄는 레버쿠젠의 중원은 분데스리가에서도 손에 꼽는 미드필더 자원입니다. 다만 드미르바이는 출전이 불가능하지만 대체 선수들이 충분하기 때문에 별다른 이슈거리는 되지 않겠네요. 레인저스는 이번 경기 세 골을 넣어야 합니다. 지난 경기 데이비스와 아필드가 이끄는 중원은 역시나 레버쿠젠의 중원에 현저하게 밀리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점유율적인 부분에서 너무 많이 시달리는 경기를 하였죠. 모레오스와 아리보, 폴스터 등의 공격진들이 모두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아주 공격적인 축구를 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아, 오히려 이를 역이용해서 레버쿠젠에게 뒷공간을 자주 내줄 것으로 판단되는 그러한 경기입니다. 따라서 레버쿠젠이 의외로 매우 손쉽게 경기를 잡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러한 바입니다.
이어서 세비야와 로마의 경기, 매우 강력한 흐름을 가진 두 팀이 만납니다. 세비야는 리그 막판까지 경기력이 매우 좋아 리그 사 위를 손에 쥐어 다음 시즌에는 챔스에 진출하게 되었죠. 페르난드와 조던, 마네가 등은 홈비야라는 말이 있을 만큼 홈에서만큼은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가 와도 무섭지 않은 경기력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엔네시리와 하디디, 데용, 오캄포스 또한 홈에서만큼은 매우 강력한 공격력 보여주고 있죠. 빠른 발을 가진 측면은 어떤 팀의 수비가 와도 버거워하는 경기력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아, 다만 코로나 의심 증세가 있는 선수가 한 명 있지만 아직 양성 반응은 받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또 다른 우승 후보라고 생각되는 로마입니다. 로마는 지금 세리에에서 가장 핫한 팀 중 하나죠. 마지막 경기 유벤투스까지 격파하며 리그 재개 후 가장 좋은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중원의 확실한 해결사 제코가 있고 미키타리안과 페레즈의 호흡 또한 완벽합니다. 스몰링 선수 또한 팀에 완벽히 녹아들어 콜라로프 선수와 변형 쓰리백을 완벽히 컨트롤합니다. 이 두 팀의 승부가 가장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며 두 팀의 무승부 확률이 매우 높은 경기입니다. 다음으로 울버햄튼과 올림피아코스. 울버햄튼은 시즌 마무리가 좋지 않았죠. 연이은 패배, 마지막 라운드 첼시에게까지 완패하며 다음 시즌에 유로파도 진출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히메네즈와 조타, 트라오레 등 훌륭한 선수들이 많지만 어, 갈수록 팀의 한계에 맞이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강팀에게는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종종 보이며 다소 허무하게 끝나는 경기도 많지만 홈에서만큼은 수비 라인이 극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따라서 이 모두가 인정하는 탄탄한 수비력 하나만큼은 믿을 수 있어 보입니다. 어, 무티뉴와 네베스가 분전한다면 점유율을 가져온 데는 큰 이견이 없지만 골을 성공시켜야 하는 스트라이커의 부재는 어쩔 수 없이 뼈아프네요. 올림피아코스는 지난 울버햄튼과의 홈경기에서 다 잡은 승리를 놓쳤습니다. 엘아라비를 앞세워서 어, 상대를 두들겼지만 발부에나가 찾아온 기회를 해결하지 못하였습니다. 카마라의 중원 싸움은 훌륭했지만 아, 네베스가 이끄는 중원에게는 다소 힘겨워 보이는 게 사실이죠. 일 차전에서 팀의 수비 핵심 세메두가 퇴장을 당하면서 징계 결장하는 점은 매우 뼈아프게 작용할 것입니다. 두 팀은 공격보다는 아무래도 수비에서 강점이 있는 팀이죠. 이 경기 또한 지난 경기 무승부가 나온 만큼 저득점 경기 양상으로 흘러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바젤과 프랑크푸르트의 경기. 바젤은 일 차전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삼 대 영 승리를 따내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싱거운 경기가 되었고 원정에서 세 골을 폭격하기 때문에 십육 강 진출은 사실상 확정되었다고 할 수 있겠죠. 프라이와 캄보부아의 어... 아무래도 이어지는 연속골은 선수비 후역수비였다는 점에서 매우 훌륭한 결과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단 쿠마트와 알데레테 등 중앙 수비들이 퇴장을 종종 받기 때문에 다소 조심할 필요는 있겠죠. 최근 자국 리그에서 두 경기 연속으로 승리가 없긴 하지만 이는 로테이션을 돌리며 프랑크푸르트전에 초점을 맞췄다는 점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리그 마지막 네 경기에서, 어, 삼 승 일 무로 시즌을 마무리했죠. 카마다와 실바의 공격진이 완전히 살아난 모습 보이며 아브라함과 힌테레거의 막강한 수비진이 되살아났다는 점은 이 팀에게 매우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죠. 이번 경기 프랑크푸르트가 이변을 만들기 위해서 세 골을 노리며 매우 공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최근 흐름 또한 큰 몫을 하는데 보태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프랑크푸르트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팔 강은 바젤이 갈 확률이 훨씬 큽니다. 따라서 프랑크푸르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